텅 빈 벽 때문에 인테리어가 밋밋해요. 전구 꼬여서 크리스마스 분위기 망쳤어요? Nope. 이제부터 10분 만에 마법 같은 공간을 만듭시다. 우리 집을 가장 부드럽고 조용하게 빛내줄 마법. 레이스빈 LED 와이어 커튼 조명입니다. 간단한 설치만으로 일상 공간을 빠르게 동화 속 파티장으로 바꿔줄 감성 끝판왕이죠. 커튼형 디자인, 설치 10분 컷, 와이어가 꼬일 걱정 없습니다. 이미 커튼처럼 배열된 형태라 창문이나 벽에 걸기만 하면 끝. 복잡한 공사나 배선 정리 없이 누구나 빠르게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은은한 무드, 파티라이트 눈부시지 않고 부드러운 빛을 내뿜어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다양한 점멸 모드가 내장되어 있어 크리스마스, 생일 파티 등 상황에 맞춰 조용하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얇은 와이어 안전성. 전구와 전구를 잇는 와이어가 얇고 유연하여 원하는 모양대로 자유롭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낮은 전압의 LED를 사용하여 발열이 적고 안전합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와이어 자체가 매우 얇고 유연하기 때문에 설치 시 엉키지 않도록 조금 조심해서 다뤄야 합니다. 하지만 이 얇은 와이어 덕분에 조명이 꺼져 있을 때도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 이 정도는 감성 인테리어를 위한 작은 노력이라고 생각하세요. 원룸, 자취방의 칙칙한 분위기를 바꾸고 싶은 분들, 크리스마스나 특별한 기념일 파티를 준비하는 분들, 복잡한 설치 없이 감성 인테리어를 완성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텅 빈 공간에 생명을 불어넣으세요. 레이스빈 커튼 조명으로 오늘 밤 당신의 방을 가장 로맨틱한 공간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지금 연말 시즌 한정 특별 할인 이벤트 중입니다. 품절되기 전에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꼭 확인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감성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리빙 꿀템으로 돌아올게요.